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일학교 성경학교 시작하게 하여 주시고 또 다음 주까지 계속 되어지게 하여 주시며 또 다음 주에도 중고등부 수련회가 시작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의 충만한 임재가 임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는 그런 이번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 여름 사역이 한창 되고 있는 이 가운데 교사 헌신 예배로 또 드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런 우리 모든 교사들의 헌신과 수고와 그 섬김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그에 합당한 성령의 열매들이 맺혀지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교사 헌신 예배를 통해 살펴볼 말씀은 소위 지상명령이라고 불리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살펴보기에 앞서 당부의 말씀을 먼저 전하고자 합니다. 예, 기도했고 또 이미 다 알고 계시겠지만 초등부 그리고 유아부의 성경학교가 어제 시작되어서 다음 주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중고등부 수련회가 다음 주 토요일 주일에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정말 악한 이 세상이지 않습니까? 정말 시험 많은 이 세상에서 우리 믿음의 다음 세대들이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세워지기 위해서는 우리 성도님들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셔야 되고 기도해 주셔야 되고 또 물심양면으로 후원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 전하기에 앞서 당부의 말씀 드리면서 기억나실 때마다, 아니 매일 기도하실 때마다 그렇게 주일학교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또 수고를 아끼 아니하시는 우리 교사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아멘 소리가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예, 아멘입니까? 네, 아멘. 네, 꼭 기억나실 때마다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기도 없이는 결코 우리 지금 다음 세대들이 바로 설 수 없습니다. 많은 이야기들이 들리지 않습니까? 교회의 주일학교가 없어지고 있다고. 예. 저희 교회도 그렇게 될 가능성들이 지금 농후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지금 열심을 내야 되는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 성도님께서도 관심 가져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오늘 말씀을 살펴보실 때 주일학교 교사는 물론이거니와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그렇게 받아 누리는 그런 귀한 오예배 교사 헌신예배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 사명을 주시는, 즉 우리가 소위 지상명령이라고 그렇게 명하는 그 지상명령을 주신 장소가 어딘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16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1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11 제자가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우리 이 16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의 제자가 12명이 아니라 11명으로 기록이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도님들, 왜 12이 아니라 11입니까? 네, 그중 한 명 가룟 유다가 자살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원래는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예수님을 버렸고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넘겼습니다. 그리고는 죄책감에 사로잡혀서 자살이라는 끔찍한 그런 최후를 맞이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결국 지옥에 떨어졌을 것입니다. 반면 가룟 유다를 뺀 나머지 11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이후로도 예수님의 사명을 받아서 그 사명에 따라 열심히 예수님을 증거하며 또한 섬기며 살다가 영광스러운 천국에 들어가게 되었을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시작은 제자였지만 배신자인 가룟 유다처럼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고 이 예배 자리에 계신 것 참으로 잘하고 계신 것입니다. 먼저 교사분들 정말 주일 아침부터 나와서 교사로 헌신하고 섬기시는 것 너무나도 훌륭한 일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성도님들도 주일 예배는 물론 또 예배만 드린 것 아니지 않습니까? 또 여러 모양으로 또 섬기고 봉사하고 헌신하셨다가 또 이 점심 드시고 이 피곤한 시간 그래도 이 예배의 자리 지키시는 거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지금 잘하고 있는 것, 이것이 지금뿐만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앞에 부름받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예배의 자리, 섬김의 자리, 그 헌신의 자리를 지키시는 그런 모든 교사 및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유다처럼 도중에 낙오되어서 지옥에 떨어지는 일이 없이 끝까지 믿음 붙드시고 섬기시고 헌신하시고 예배 자리 지키심으로써 한 번도 빠짐없이 천국에 다 들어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천국에서 우리가 한 몇 년이 지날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천국에 가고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 다 천국에 갔을 그 어느 시간에 영동 중앙교회 출신 성도님들 모이세요 라는 그런 공지가 뜨면 이 자리에 계신 한 분들 다 빠짐없이 다시 만나 뵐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닙니까? 천국에 가서 영동 출신 교회, 영동중앙교회 출신 안 모이실 거예요. 그 정도로 사이 안 좋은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다 천국에 가게 될 것입니다. 아멘. 네, 그러면 우리 다시 한번 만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또 그때 천국에서 만나서 아 그래 우리 영동중앙교회에서 열심히 주를 위해 섬겼지, 헌신했지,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웃음꽃 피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꼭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네, 아멘입니다. 그리고 우리 16절 말씀을 통해 또 한 가지 사실을 더 알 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지금 갈릴리의 한 산으로 제자들을 부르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조금 의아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로 부르셨을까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곳은 어디입니까? 네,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성령을 기다리라고 한 곳도 어디입니까? 네, 예루살렘에서 성령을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 부활하시고 난 다음, 그리고 성령 충만 그 기간에 있을 때까지 그냥 계속 예루살렘에 있어라. 그래, 그러면 내가 너희들 찾아가겠다. 이렇게 말씀하면 될 것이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부활하시고 나서는 갈릴리에 가라 라고 하시고, 그리고 그 갈릴리에서 만나고서는 다시 성령을 예루살렘에 가서 기다리라고 그렇게 한 것입니까? 왜 예루살렘에 있던 제자들을 갈릴리로 오게 하시고 또 예루살렘으로 가게 하시느냐 말입니다. 그 이유는 예루살렘과 이 갈릴리가 좀 다른 성격의 그러한 의미가 있는 장소였기 때문입니다. 먼저 예루살렘은 많은 사건들이 일어난 곳입니다. 반면에 갈릴리는 고향이자 영혼의 안식처와 같은 그러한 곳입니다. 예루살렘은 특별한 장소입니다. 성전이 있었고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베들레헴이 그 예루살렘 근처였고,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도, 그리고 부활하신 것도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사건, 곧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난 것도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즉 예수님과 관련한 제일 큰 사건들이 일어난 곳이 바로 예루살렘이었던 것입니다.
반면에 갈릴리는 예수님과 제자들의 고향입니다. 그리고 공생애 동안 가장 많은 사역을 행하신 곳이 갈릴리이기도 합니다. 즉 가장 익숙하고 편안한 곳, 그래서 내면으로부터 참된 평안과 안식을 얻을 수 있는 곳, 그곳이 바로 갈릴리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외적인 사건 중심의 예루살렘이 아닌 내면적이며 영적인 고향과도 같은 갈릴리로 제자들을 불러 모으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제자들의 상태가 어떤 상태입니까? 예수님이 잡히셨을 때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쳤다라는 그 사실에 여전히 죄책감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제자들이었지 않습니까? 그런 제자들을 위로하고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가장 최적의 장소가 바로 고향과도 같은 영혼의 안식처와도 같은 갈릴리였기 때문에 그 갈릴리로 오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갈릴리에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조반을 준비해 놓으셨다가 제자들에게 먹이시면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도님들에게도 이 예수님과의 만남, 예수님의 위로와 회복을 경험하는 그런 갈릴리와 같은 곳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니, 이미 있는 분이 대부분이실 줄로 압니다. 그래서 교사로 헌신하고 있고 또 다른 모양으로 교회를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섬기시고 헌신하고 계신 줄로 압니다. 그러므로 아이들에게 연락해도 아이들 연락도 하지도 않고 카톡 보내도 분명히 읽었는데 답은 없고, 그런데 또 귀신같이 기프티콘 선물 보내면 그거는 막 받자마자 쓰고 막 그런 아이들 보면 낙심되고 그럴 때가 있을 것입니다. 또 내가 이토록 아이들 위해 헌신하고 섬기는데 아마 아이 열매도 맺혀지지 않고 그럴 때 참 낙심되기도 합니다. 또 마찬가지죠. 교사뿐만이 아니라 교회를 위해서 또 알게 모르게 남들이 보든 안 보든 정말 그렇게 열심히 수고하고 헌신하는데 아무도 안 알아준다 생각할 때 정말 낙심되고 큰 좌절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한 그 갈릴리에서 다시 우리 주님을 만나는 은혜를 경험하시고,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새롭게 해주시는 은혜를 또 체험하시고, 그리고 위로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그 갈릴리에서 누리시는 그러한 우리 교사님들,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주님으로부터 위로받고 새 힘을 얻어서 더욱더 열심히 교사의 직분 잘 감당하시고, 그리고 또한 맡으신 그 교회의 다른 직분들, 또 봉사의 일들 잘 감당하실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1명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지시한 갈릴리의 한 산으로 모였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우리 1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배웠고 사람들이 있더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을 갈릴리에서 제자들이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제자들이 전혀 상반되는 그런 반응을 예수님께 보입니다. 첫 번째 반응은 경배입니다. 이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들이 보이는 당연하고 합당한 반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앞선 9절 말씀을 보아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일 먼저, 제일 처음으로 만났던 여인들이 예수님의 발을 붙잡고 경배했다라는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목격하는 순간, 상상할 수 없는 그 경이로움을 본 순간 무릎을 꿇고 주님, 주님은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영광을 받으십시오 라고 그렇게 경배를 올릴 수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예배는 무엇인가? 오늘 말씀을 근거로 하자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때 드릴 수 있는 예배가 바로 진정한 예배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예배 순서에 따라 찬양하고 설교 듣고 광고하면 그렇게 끝이 나면 그러면 그것만으로 참된 예배가 아닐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배 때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그래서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 그것이 바로 살아있는 예배요, 진정한 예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배 때마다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만나심으로 인하여 살아있는 예배, 능력이 역사하는 예배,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진정한 예배를 드리시는 그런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경배와 전혀 다른 상반된 반응을 보이는데 그것은 바로 의심입니다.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갈릴리에 모인 이들이 불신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그럼에도 아직 그들 중에 의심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정말 놀라지 않을 수 없는 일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처음 들었다면 그래도 그나마 이해가 됩니다. 도마처럼 내 눈으로 직접 보고 내 손으로 예수님의 손에 난 그 못자국 손가락 넣어보지 않고서는 내가 믿지 않겠다. 그렇게 반응하는 것은 연약한 우리들의 모습이기 때문에 부활의 소식 처음 들었다면 의심하고 믿지 못하는 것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이미 예수님께서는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찾아가서 손에 못자국, 옆구리에 난 창자국 보이시며 만지게 해 주셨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정도 했으면 그러면 이제는 더 이상 의심하는 자가 없어야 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의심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제자들 중에서 말입니다. 진리를 보여줘도 못 믿고 기적을 체험해도 의심합니다. 악한 사탄의 영에 붙들려서 믿지 않으려는 그러한 의지로 충만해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 눈앞에 있는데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러한 자들이 어떻게 생각을 했겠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혹시 예수님께서 쌍둥이셨나? 아, 그래서 지금 내 눈앞에 보이는 분은 주 십자가에 죽은 예수님이 아니고 쌍둥이로 다른 예수님인가? 그래야 말이 되지. 어떻게 죽은 사람이 부활을 한단 말이야. 쌍둥이임에 틀림없어라면서 그렇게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도무지 믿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의심한다라는 이 사실이 놀랍지만 더 놀라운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반응입니다. 아직도 의심하는 자들, 진리를 보고도 믿지 않는 자들을 예수님은 그래도 택하셨습니다. 그들에게 갈릴리로 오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도 지상 명령을 주십니다. 정말로 놀라운 일입니다. 그 어떤 책망이나 직책을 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의 허물과 실수와 부족함을 용서하시고 그들을 다시 일으켜 세워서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가 되게 하십니다. 오순절 성령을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던 제자들, 여전히 부활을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성령의 불을 내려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복음을 위한 순교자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은혜입니다. 이 은혜 안에 거하시는 우리 교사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정말 아무런 열매가 없다고 할지라도, 아, 그래서 내가 교사로서 부족한가? 그렇게 자책이 된다고 할지라도 그런 나를 쓰임받기에 합당한 자로 변화시켜 주시고 성령의 옷을 입혀주셔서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는 주님을 믿고 그 사명 잘 감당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내 힘이 아니라 나를 택하시고 귀한 사명 주시며 그 사명 감당할 지혜와 능력 주시는 우리 주님으로 인해 교사님들의 그 기도와 헌신과 섬김이 허투루 땅에 떨어지지 않고 성령의 풍성한 열매가 맺어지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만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경배와 의심을 동시에 받았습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놀라운 메시지를 제자들에게 주십니다. 두 가지인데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메시지는 지상명령입니다. 우리 19절과 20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모든 민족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지극히 높은 명령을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제자들 중에는 여전히 의심하는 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 주님 지상명령을 주셨습니다. 한편으로는 우리 주님께서 믿음이 대단하시다라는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보고서도 여전히 의심하는 자들에게 어떻게 지상명령, 곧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라고 그렇게 명령을 할 수가 있는지, 그 명령을 부탁할 수 있는지 정말 이해가 되지 않기도 합니다. 차라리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기는 것이 낫고 도박 중독 걸린 사람에게 재산 맡기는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눈앞에 보고도 의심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지상 명령을 맡기십니다. 그리고 더욱 놀라운 것은 이 명령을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맡기셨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연약하고 부족하며 매일 넘어지고 쓰러지는 우리들, 매일매일 바쁘다는 그런 핑계로 말씀 읽는 것도 뒤로 하고 우리 주님 생각도 뒤로 하고 주님 사명 완전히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에게도 이 귀한 사명 맡겨주셨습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의심하고 연약해도 그래도 맡기셔야 할 만큼 영혼 구원은 너무나도 중요한 사명이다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그리고 의심하고 연약함을 아심에도 우리 주님께서 그 귀한 사명 맡겨주신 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내가 의심하는 너희들에게 지상 명령 남긴다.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한 너희에게 이 귀한 사명 맡긴다. 하지만 너희는 이 사명 감당할 수 없을 것이고 너희가 가진 능력으로 힘으로는 이행할 수 없는 그러한 명령이다. 그것을 내가 잘 알고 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그러니 용기를 내어라. 힘을 내어라. 나를 믿고 나의 말을 내 명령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라. 그러면 내가 부탁한 이 사명 감당하는 능력을 너에게 줄 것이다. 그러니 나에게 받은 능력으로 이 사명 감당하는 충성한 나의 제자가 되어라라는 그러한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참으로 놀라운 말씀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그러한 우리 주님이십니다. 성도님들, 여호수아를 잘 아실 것입니다. 그는 위대한 인도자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해야 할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백성들이었습니까? 광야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는 하나님을 직접 체험하고 두 눈으로 보았음에도 그들은 하나님이 아닌 금송아지를 섬기려고 했던 완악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의 뒤를 이어 가나안으로 이끌 인도자로 여호수아가 그렇게 맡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 개인의 능력으로는 불가능에 가까운 그러한 사명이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크게 두려워하고 염려로 가득했을 그러한 여호수아였지 않겠습니까? 그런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마지막으로 여호수아 1장 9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호수아에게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할 사명을 주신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하여 주셔서 그 사명 감당케 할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고향이자 마음의 안식처와 같은 갈릴리로 부르셔서 제자들을 위로하신 우리 주님이십니다. 아직도 여전히 부활의 주님을 믿지 못하는 자들에게 귀한 사명 맡겨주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함께 하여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버리지 않겠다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사명 감당하기로, 말씀에 순종하기로 다짐하고 결정하기만 하면 주님께서 끝까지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돈이 없어도 능력이 없어도 건강 없어도 나이가 많이 들어도 걱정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주님께서 부탁하신 지상명령에 순종하여 복음 들고 담대히 나아가기만 하면 그러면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 책임져 주시고 우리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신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부족하고 연약한 그러한 우리들이라고 할지라도 그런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믿음의 다음 세대들에 대한 사명 감당하기로 작정하시고 그리고 담대히 그들에게 나아가서 말씀 가르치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시는 그러한 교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임하셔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헌신하고 섬기시고 기도하시는 그러한 교사분들 다 되시고 또한 같은 마음으로 우리 기도하시고 동역하여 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로 인하여 우리의 가정이 그리고 우리 교회가 그리고 이 영동 땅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충만해져서 그리하여서 복음으로 말미암는 기쁨과 행복이 그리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차고 흘러넘치는 그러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의 모든 짐 대신 져 주시며 항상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주님을 멀리하는 우리에게 귀한 사명 맡겨주심도 감사드립니다. 그 사명에 따라 살아가기로 작정하고 결심하고 다짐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와 이웃들에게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그 사명 매주일 주일학교 교사로서 감당하고 있는 우리 모든 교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크신 은혜와 축복이 충만하게 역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모양과 모습은 다르지만 교회에서 헌신하고 수고하는 우리 또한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한 은혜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우리를 구원하시고 귀한 사명 맡겨주시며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